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전설이십니다. 오늘 60을 찍었거든요. 와, 힘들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갑시다. 뭐야? 에? 에? 아까 뭐죠? 그래픽이 바뀐 것 같은데 느낌이? 응. 소리 좀 들려야 돼요. 오케이. 조금 잘해졌어요. 오케이. 어젠가 60 했나? 어제 60 했어요. 오케이, 네. <clears throat> 벌써 30. 아! 제발, 제발. 오케이, 광고는 네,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아! 괜찮아요. 어디서 나를 죽이려고. 다시. 어우! 돌리면 그 점수가 나오던데 처음 알았는데 옛날엔 몰랐어. 어우, 집중하자, 집중. 안녕. 지금 구독자가 없어서 우리만이라도 <laughs> 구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, seven lucky seven. 오케이. 어? 어? <clears throat> 한번 말하지 않고 해봐야지. 평소에는 말하지 않아서요. 그게 좀 다르거든요. 명상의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. 우와! 우, 방심하면 안 돼. 왜 그렇지? 이상하네. 아니, 그 별 같은 거 있죠? 그걸 나중에 모아서 뭘 살려고요.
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페이스 유지. 막 빠르게 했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됩니다. 광고 보고. 아, 아까 전에 로딩. 아, 로딩 그냥 합니다. 뭐야, 뭐. 네. <clears throat> 오. 개꿀이다, 개꿀. 오케이. 오. 어. 잘하, 잘하자. 한 판만 하고 다른 게임 넘어갈게요. 오케이. 마지막 막 70하고는 좋겠다. 내가 그러기 위해서는 집중해야겠죠. 네, 여기서 끝내고요. 뭘 할 거면요. 뭘 할까요? 클래시 로얄은 지금 개통이 안 된 상태여서 개통되면 할게요, 많이. 할 게임이 한번 깔아보죠. 구글 플레이에서 딜링. 오, 게임 인기 게임 더보기. 오, 이런 게임이 있구나. 오, 방탈출 로블록스. 저는요 아, 이걸 합시다, 이거. 어딨지, 어딨지? 이거, Hungry Shark. 조금 했거든요, 이 게임. 상어가 상어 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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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갑시다. 제가 사용한 건 이거고요. 왜? 이렇게, 이렇게. 완전 갑시다. 응? 이거 뭐예요? 응? 뭡니까 이거? 네? 오케이, 무난한 거. 오케이, 갑시다. 파워업 갑니다. 둠둠둠. 우. 지구본 아래 아이콘을 누르면 미션 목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. 빨리 뛰라, 빨리 뛰라. 오케이. 와, 사람도 먹을 수 있어요. 가자, 얘들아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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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호, 요호. 안녕하세요. 여기 밖에는 못 나가요. 가자. 야, 빨리 가자. 야, 빨리 가자. 여기 조그만 애들은 펫이라고 하면 돼요. 오케이, 밑으로 내려가자. 오케이. 해파리를, 오, 먹으면 안 돼, 해파리는. 좀 커지면 먹을 수 있는데. 오우! 오케이, 거북이 맛있죠? 맛있어. 와인 모으며, 이렇게. 물고기 갯나다. 우와, 참치, 우와, 맛있겠다. 오케이, 골드러시. 골드러시는 골드를 먹을 수 있어요.
아, X 나와있네요. 저는 라지인가? 정도요. 나랑 붙자, 싸워라. 오케이, 내가 이겼다. 너네들은 끝내기 가지다. 빨리 먹자. 아! 잠깐, 이건 안 돼. 오케이. 내가 널 죽여버리겠다. 아, 뭐 없잖아. 물고기. 물고기. 뭐 없어. 안 돼. 오, 맛있겠다. 펫들이 다 먹어주네요. 아니, 내가 먹어줘, 펫들아. 우와, 오징어. 어우. 먹물 뿌리고 가네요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오케이. 어디 갔냐고. 오징어 어디 갔어? 어디가 어디 갔냐고. 오징어, 오징어 어디 갔냐고, 상어야. 야하. 짠! 구멍에 하면 뭐가 좋은 게 있나? 갑시다. 갑시다. 와하, 좀 큰일이네. 에헤, 멋있네. 아우, 아파. 오케이. 오케이. 어? 오징어 왜 살았지? 와, 오징어다. 맛있다. 맛있죠. 가자, 얘들아. 오징어 불러다, 우린. 헤헤. 오징어야, 나한테 와라. 도징어. 도징어들아, 나한테 와라. 도드러시. 나한테 오래, 나한테 오려. 거대 오징어, 나한테 오려. 나한테 오죠. 와, 그럼 상어가 큰 건데 왜 오징어 진짜 크네? 맛있겠다, 오징어. 부스터! 오케이. 우와, 갑오징어다. 오케이, 먹자. 여기에는 이상한, 오케이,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얘다. 와, 세상에서 진짜 못생겼다. 오케이, 돌보자. 뛰었어. 왜 그래? 야. 먹어라, 먹어라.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거. 사람이 있네, 여기 뜨거운 곳에.
으아, 이거는 나의 밥이다, 밥. 오징어야, 다시 왔다. <gasps> 우와, 잠깐만. 이 누구, 이 뭐예요? 한번 싸울까요? 우와! 다시, 우와. 도망갑시다. 으, 오지마, 오지마. 와, 아까 전에 다, 와, 진짜 그런 상황 갖고 싶다. 빨리 먹자, 얘들아. 오케이, 사람 먹고. 먹자, 와, 참치들. 니모들이도 있다, 니모. 우와. 우와, 해파리 크네요. 먹자, 얘들아. 오케이. 이것들이. 야하, 우와! 우와, 니모. 아, 따가워. 사망하였나. 다시 살립니다. <clears throat> 저 보석이에요. 보석 많아요. <clears throat> 사람 위에 있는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이거 먹자. 얘들아 먹자. 얘들아 먹자. 얘들아 먹자. 어우, 어우, 이리 큰 거 있었네. 어우. 지뢰하면 안 되겠다. 뭐 먹을 거 없나? 있다, 있다. 니모도. 우와, 잠수함도 부셨어요. 오케이, 개꿀. 우와! 꺼내줘! 우와.